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유로6 280마력 메가트럭입니다. 메가트럭 차량이고 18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18만 킬로 탄 차량이에요. 네. 280마력 하고 18만 하려니까 어휴. 네. <laughs> 아무튼 이제 요 정도의 주행거리를 탄 차량이고요. 윙바디 차량이고, 뭐 옵션 자체도 뭐 크롬에 뭐 윙바디 자체도 서스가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가의 윙바디를 장착한 차량이고, 중요한 건 이제 윙바디는 항상 말씀드리듯이 필요한 제원을 사셔야 된다 그러죠. 이삿짐 하는 분들도 쓸 수 있는 차량이에요. 6m 80. 기가 막힙니다. 네. 간혹가다 뭐 7m, 7m 20, 뭐 요즘에 이제 이삿짐들도 좀 넓은 공간에서는 뭐 7m짜리도 쓰시고 하셨는데, 그래도 가장 베스트한 건 6m 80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삿짐 하시는 분들한테도 최적이고, 예, 높이도 시원시원하죠. 네, 높이도 다른 2m 50보다 10cm 높습니다. 그래서 뭐 이삿짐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당연히 넉넉하게 충분히 바구니도 짱짱하게 쓸 수 있고, 영업용으로 뭐 아니면 이제 고정짐이나 이런 것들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거기에 메가트럭 하면 또 수동이야. 오토매틱입니다. 네, 오토매틱에 무진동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무진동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짐 좀 안전하게, 예, 운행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뭐 에어탱크 뭐 이런 것들 지금 이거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 가지고 저희 지금 이제 이전 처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품화도 굳이 안 해도 됩니다. 뭐 꼭 한다 그러면 뭐 스티커 제거 정도? 예, 보시면은 뭐 웬만한 데는 다 써쓰고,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철제 쓰는 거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는데, 뭐 이런 것도 뭐 좀 눈에 좀 그러시다 그러면은 뭐 슥슥슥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도색비 더 내고 괜히 손님들한테 더 비용 받을 필요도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직접 슥슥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모품들도 타이어도 다 새 거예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바로 사업에 투입하시면은 되는, 네, 그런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아우, 하부도 끝내주네요, 대표님.
네, 하부도 뭐 연식 대비해서 18년이면은 벌써 뭐 한 5년차 정도 뭐 된 차량인데, 네, 하부 부식도도 굉장히 적어요. 네, 보시면은 뒤에도, 네, 이렇게 서스로 봉이나 뭐 이런 것들, 저희들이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정도 연식대나 요거보다 좀 못 미치는 것들은 솔직히 서스로 잘 안 돼 있으면 간혹가다 손님들 보여드리기 민망할 때들이 간혹 있어요. 왜냐면은 부식도들이 너무 티가 나니까 아무래도 뭐 꽃이 피거나 아무래도 한데, 확실히 이제 부식에 강한 이런 서스로, 네, 마감 처리를 다 하다 보니까, 네, 굉장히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경량 뭐 이제 다 아시죠? FRP, 네, 보트 만드는 재질로 된 경량 윙바디 차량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편안하게 네, 뭐 짐을 실으시고 네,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반대편도 윙 상태 보세요. 뭐 중요한 거는 뭐 윙이 어디 찍힌 데가 있냐, 수리한 데가 있냐, 뭐 이런 게 중요한데, 테두리 실리콘 뭐 있는 그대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요 앨리슨 오토 광고 이 자체도 지금 뭐 스티커 전혀 까짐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네. 세경 트럭은 언제 이런 데다 광고 한번 해보나. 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은 <laughs> 저희들도 네, 열심히 발빠르게 움직여서 네, 최대한 손님들한테 이제 도움될 수 있는 네, 그런 세경 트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요거 내용 마무리 해드리면은 18년 등록 네, 메가트럭이고요. 280마력 차량이고 유로 6이기 때문에 당연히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이고, 윙 제원은 6m 80. 네, 뭐 이삿짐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고정짐, 뭐 부품, 뭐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최적의 차량입니다. 소모품류들 타이어고 뭐고 전혀 손댈 필요 없고요. 네, 윙바디 자체도 경량 윙에 서스까지 네, 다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사업에 투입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ight then you had me right from the start. When we started, some would laugh 'cause they thought we wouldn't last. But take a look now, none of them are around.